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아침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예수님은 어린이를 존중하고 소중히 여겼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한 것이니. 아멘. 아이들 때문에 가지런히 정돈된 집이 어지럽혀졌습니까? 그래서 속이 상합니까? 아이들 때문에 살림이 어려워졌습니까? 애들 때문에 하고 싶은 일도 못하고 더 나은 생활의 꿈이 사라졌다고 불안하십니까? 아이들 때문에 성공의 기회가 사라져간다고 두려우십니까? 아이들을 돌보는 일 때문에 배운 바를 써먹지 못한다고 한숨을 쉬고 있습니까? 아이들 때문에 피곤하고 힘들고 맥이 빠졌습니까? 그러나 아이는 잘 정돈된 집보다 더 중요합니다. 아이는 높은 생활 수준보다 더 값어치 있는 존재입니다. 아이는 부모의 성공보다 더 소중하고 귀한 존재입니다. 아이는 성공의 기회보다도 배운 바를 써먹는 것보다도 힘들고 피곤한 몸보다도 더 중요하고 더 소중합니다. 아이는 천하보다 귀한 생명입니다. 아이들을 돌보는 것은 무엇보다도 값어치 있고 귀하고 소중한 일입니다. 당신이 어린 자녀를 소중히 여기고 존중한다는 것은 예수님을 소중히 여기고 존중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어린이 양육을 위해서 애쓰는 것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요 가장 값어치 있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는 분명히 말씀하였습니다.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며 삼가 이 소자 중 하나도 엽신, 업신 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이 천사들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자식을 가르친 데는 예행연습이 없습니다. 훌륭한 부모가 되길, 되는 길은 단 한 번의 기회밖에 없으니 지금 바로 그때입니다. 아이들이 이렇게 엄마를 괴롭히고 애먹이는 시간은 단지 한 번뿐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빨리 지나갑니다. 그리고 그때가 엄마를 가장 필요로 하는 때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때가 하나님의 법도를 배워야 할 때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필요로 하는 때입니다. 우리는 성경 말씀대로 자리에 앉았을 때나 함께 걸을 때나 잠자리에 들기 전이나 아침에 일어날 때나 언제든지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법도를 가르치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할 것입니다. 당신의 자녀 사랑은 자녀 사랑일 뿐 아니라 우리 주 예수님 사랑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어린이를 특별히 존중하고 소중히 여기신 예수님, 오늘 나도 예수님과 함께 어린이를 존중하고 소중히 여기게 하소서. 천하보다 소중한 자녀를 사랑하고 돌보는 일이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주신 사명으로 받고 최선을 다해서 자녀 양육에 힘을 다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린이를 특별히 존중하고 소중히 여기신 예수님과 함께 어린이를 존중하고 소중히 여긴다. 어린이를 실족하지, 실족하게 하는 죄를 범하지 않는다. 천하보다 소중한 자녀를 사랑하고 돌보는 일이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주신 사명으로 받고 최선을 다해서 자녀 양육에 힘쓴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 사랑하는 자 다 찬송할 때에 그 보좌 앞에 둘러서 그 보좌 앞에 둘러서 그 영광 돌리세 그 영광 돌리세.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주 믿지 않는 자 다 찬송 못하나 하나님 자녀 된 자들, 하나님 자녀 된 자들 그 기쁨 전하세, 그 기쁨 전하세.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저 하늘 황금길 나 올라갈 때에 시온성 언덕 위에서, 시온성 언덕 위에서 수많은 천사들 날 인도하리라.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내 눈물 다 씻고 내 찬송 부르리. 저 임마누엘 주 앞에, 저 임마누엘 주 앞에 나 영광 누리리, 나 영광 누리리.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을 찬송하며 올라가세.